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기쁨으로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다니엘서 1장 8절로 16절의 말씀을 가지고 다니엘의 신앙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시기 약 600여 년 전에 유대 왕국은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침략을 받아 수많은 유대인들이 포로로 잡혀가는 비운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때 청년 다니엘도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머나먼 이국 땅으로 잡혀갔습니다. 그러나 얼마 후 다니엘은 포로로 잡혀간 바벨론에서 높임을 받기 시작했고 나중에는 많이 우러러보는 최고의 관직에까지 오르는 영광을 누렸습니다. 다니엘이 이처럼 포로의 신분으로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높은 자리에까지 오르게 된 것은 오직 다니엘의 하나님에 대한 굳건한 신앙의 결과였었습니다. 다니엘은 일생 동안 좋은 일에 있었으나 나쁜 일에 있었으나 항상 하나님을 믿고 경외하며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았습니다. 이러한 다니엘의 신앙을 보신 하나님께서는 비록 적국의 포로로 잡혀온 몸이었지만 다니엘을 지극히 높여주시는 축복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성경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서 높이시면 낮출 자가 없고 하나님께서 낮추시면 높일 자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니엘이 과연 어떠한 신앙을 가졌기에 하나님께서는 그처럼 다니엘을 높이시고 축복해 주셨을까요? 첫째로 다니엘은 절개 있는 신앙을 가졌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은 그가 잡아온 유대인 포로들 중에서 영리하고 잘생긴 소년들을 뽑아 그를 보좌할 일꾼으로 삼으셨습니다. 이렇게 하여 이스라엘 왕족과 귀족 중에서 몇몇 소년이 뽑혔는데 그 가운데는 다니엘도 포함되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3년 동안 왕립학교에 다니며 갈대아 사람들의 학문과 방언을 배우게 되었고 왕이 제공하는 진미와 포도주를 먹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의 절개 있는 신앙은 이 왕립학교에서부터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만일 다른 사람 같았으면 왕에게 뽑혀서 왕립학교에 다니며 왕이 제공하는 음식을 먹게 된 것을 크게 자랑하고 기뻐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이 모든 것을 하나님에 대한 그의 신앙 앞에서 총애같이 여겼습니다. 그는 왕이 보내주시는 진수성찬을 먹지 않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그러면 다니엘의 신앙과 왕이 보내주는 음식을 먹지 않은 것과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먼저 다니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계명에 어긋난 부정한 음식을 먹지 않기로 결심하고 있었으므로 왕이 보내주는 음식을 먹지 않겠다고 거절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대민족에게 율법을 주시면서 이러이러한 짐승은 먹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바벨론 왕실에서 내리는 진미 중에 혹시 하나님의 계명이 어긋난 음식이 들어있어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계명을 어길까 두려워 왕이 주는 음식을 거절했던 것입니다. 또 그뿐 아니라 다니엘은 왕의 음식이 우상에게 먼저 바쳐진 제물이었기 때문에 왕의 음식을 먹지 않았습니다. 당시에는 왕이 식사하기 전에 그가 먹을 음식을 우상인 므로닥 신에게 가지고 가서 제물로 드린 후 먹기 때문에 만일 다니엘이 그 음식을 그대로 먹으면 우상을 인정하는 결과가 되므로 먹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다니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하여 왕이 내리는 진미를 먹지 않고 다만 채소와 물만 먹었습니다.
그러나 채소와 물만 먹은 다니엘은 왕의 진미를 먹는 사람들보다 더 아름답고 살에 윤기가 났습니다. 이처럼 언제나 참되고 절개 있는 신앙으로 살기를 결심하고 나면 그 다음 문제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그 믿음대로 축복해 주시는 것입니다. 둘째로 다니엘은 담대한 신앙을 가졌습니다. 어느 날 느부갓네살 왕은 아주 놀라운 꿈을 꾸었습니다. 그런데 그 꿈이 너무 장엄하고 무서워서 느부갓네살 왕은 그 꿈으로 인하여 무척 번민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바벨론의 박사와 술객들을 불러서 그 꿈을 알려주지도 않고서 그 꿈을 해석하라고 명령하였습니다. 그러나 바벨론의 박사와 술객들이 왕에게서 그 꿈의 내용을 말해주지 않으면 해몽할 수 없다고 하자 크게 분노한 느부갓네살 왕은 모든 박사와 술객들을 죽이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때 다니엘은 박사의 관직에 있었기 때문에 영문도 모르는 채 죽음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전후 사정을 왕의 장관에게서 전해들은 다니엘은 담대히 왕 앞으로 나아가 기한을 조금 주시면 왕이 꾼 꿈의 내용을 해석을 정확히 알게 해주겠다고 했습니다. 왕은 다니엘의 말을 듣고 자기의 꿈을 분명히 알고 싶었으므로 다니엘의 청을 수락하여 주었습니다. 이에 다니엘은 집으로 돌아가 그의 친구들과 함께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왕의 꿈 내용과 해석을 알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다니엘과 그 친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셨습니다. 이와 같이 다니엘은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것과 하나님께서는 구하는 자에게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는 사실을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그 때문에 바빌론의 술사와 박사들은 왕의 명령 앞에 혼비백산했지만 다니엘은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한 신앙으로 하나님께 기도하여 자신의 생명은 물론 모든 박사와 술객들의 생명을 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셋째로 다니엘은 생사를 초월한 신앙을 가졌습니다. 메대의 다리오 왕 때의 일입니다. 다리오 왕이 바벨론을 점령하자 그는 전국을 120도로 나누고 120방백을 두어 다스리게 하고 또 그 위에 3명의 총리를 세워 모든 일을 관장하게 하였습니다. 이때 3명의 총리 가운데 하나가 된 다니엘은 다른 총리들보다 더 지혜롭고 정직하게 왕을 섬김으로 왕은 그를 수석 총리로 삼으려 했습니다. 그러자 다른 두 총리의 마음속에 시기심이 일어나 다니엘을 죽이려고 음모를 꾸몄습니다. 그들은 평소에 다니엘이 하나님을 독실히 섬겨 매일 세 번씩 기도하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것으로 다니엘을 모함하려고 왕에게 찾아가 앞으로 30일 동안 왕 이외 어떤 신에게도 절하지 못하게 하시고 오직 왕에게만 경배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이를 어기는 사람은 누구를 불문하고 사자굴에 던져넣게 하옵소서라고 간청했습니다. 이에 다리오 왕은 자신을 높여주는 것을 기뻐하여 그들의 요청을 수락하고 의인을 찍어 그들의 요청대로 조서를 내렸습니다. 그러자 다니엘은 그와 같은 칙령의 내용을 다 알면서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 전과 같이 예루살렘을 향하여 열린 창에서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였습니다. 다니엘은 생사를 앞에 두고서도 추호도 타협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만일 다니엘이 기도할 때 평소에 열어놓은 기도하던 창문을 남이 보지 못하도록 닫아놓고 기도했으면 잡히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혹은 다니엘의 기도 시간을 변경하여 밤중에 문을 닫고 이불을 뒤집어 쓰고 기도했다면 그가 기도하는 것이 발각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니엘은 평소에 생기던 신앙 태도를 죽음의 위험 앞에서도 조금도 바꾸지 않았습니다. 다니엘의 신앙은 생사를 초월한 신앙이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다니엘의 신앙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을 사자굴에서 건져내어 주셨을 뿐 아니라 그의 앞길에 형통치 않은 축복을 베풀어 주셨던 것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다니엘은 신앙에서뿐만 아니라 세상의 지위에 있어서도 대제국의 총리를 지낸 위대한 인물이었습니다. 다니엘이 이와 같은 위대한 인물이 된 것은 그의 절개 있고 담대하며 생사를 초월한 신앙의 결과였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불의와 추호도 타협하지 마십시오. 담대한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십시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친히 여러분을 높여주시고 여러분의 앞길을 형통케 해주실 것입니다. 이 세상에 살 동안 우리는 여러 가지 시험과 환난을 당하고 고통 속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흔들릴 때도 있고 과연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우리를 돌보실까 하는 마음의 위구심이 생겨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의 신앙을 우리가 듣고 본받아서 눈에는 안 보이고 귀에는 들리지 않고 손으로 잡을 수 없는 하나님 앞에 나와 믿음으로 담대하게 기도하고 모든 짐을 하나님께 맡겨버리십시다. 하나님께서 결코 의인이 넘어지는 것을 허락지 아니할 것입니다. 살아계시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보아주시옵소서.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항상 육에 처하여 염려하고 근심합니다. 우리 주께 모든 것을 다 맡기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우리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